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인정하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박해받던 종교였는데 이제는 지배하는 종교로 바뀌었습니다. 위치가 바뀌자 복음 전파 전략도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본받아 죽는 자리에 가더라도 저항하지 않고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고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죽었습니다. 그 당시 기독교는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데모하거나 캠페인을 하거나 힘을 모으는 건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불신자들을 향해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는 행동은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에서 가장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밟으면 밟혀야 하고 죽이면 죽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직업을 잃고 가족을 잃고 고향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끼리 만나면 서로의 약함과 억울함과 고통을 알기에 서로 안고 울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진리를 믿고 진리를 따라 살았습니다. 그 진리는 십자가의 사랑이었고 원수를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의 희생을 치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평화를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 같았으나 사실은 가장 강력한 자들이었습니다. 로마 군대의 칼과 창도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과 핍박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인 억압과 고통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죽음을 각오하고 세상을 사랑하였습니다. 사실 세상은 미련한 것 같고 어둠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영적으로 매우 민감합니다. 겉보기에는 아무런 힘없는 기독교지만 세상은 복음이 가지는 힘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 복음을 없애려고 애를 썼습니다. 체포하고 고문하고 회유하고 협박하고 죽이고 왕따하고 조롱하고 그 모든 것으로 위협했지만 복음의 능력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 그리스도인은 이제 숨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생명의 위협도 사라졌습니다. 아니, 오히려 돈과 권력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세상이 교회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기서 교회는 착각하였습니다. 야, 드디어 세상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구나. 할렐루야! 그러나 세상이 무릎 꿇는 이유는요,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들은 언제나 돈의 논리, 힘의 논리만 생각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때문에 무릎 꿇은 것이 아니라 황제가 인정해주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무릎 꿇은 것입니다. 교회가 가지는 세속적인 힘, 곧 돈과 권력의 힘 때문에 무릎 꿇은 것입니다. 교회 나가면요, 정치하는 국회의원들을 만날 수 있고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소통하면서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교회 나갑니다. 자녀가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교회 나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형 교회로 모여듭니다. 교회는 점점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세상이 추구하는 능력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마다 더 큰 교회, 더 넓은 교회, 더 웅장한 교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이제 당당하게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외쳤습니다. 때때로 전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불신자들은 강제로라도 개종시키자, 성지를 수복하자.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일으켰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신 세상을 미워했습니다. 기독교가 다시 기독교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세상의 논리, 곧 힘의 논리를 버리고 약자의 자리로 내려가야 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성경으로를 외쳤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힘을 버리자는 것입니다. 돈의 힘을 버리자는 것입니다. 권력의 힘을 버리고 오직 진리의 힘, 말씀의 힘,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종교개혁자들은 고향에서 쫓겨나고 수배자가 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환난과 핍박과 가난과 고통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바뀌었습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물질의 풍요로움에 현혹되지 않으려고 무진애를 썼습니다. 그건 단순히 말씀을 깨우치고 성경 지식을 안다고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깨달은 진리를 실천하면서 감당해야 할 희생을 기꺼이 감당했기 때문에 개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한국 교회 종교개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득권 내려놔야 합니다. 말로만, 이론으로만, 신학으로만 개혁을 외친다고 개혁이 되지 않습니다. 희생 없는 개혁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이 희생은 남이 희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자기 희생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강제적으로 한국교회를 낮추시고 무릎 꿇리고 계시는데 우리 기독교가 잃을 것도 없고 내려놓을 것도 없는 자리로 내려가서 오직 하나님, 오직 말씀 부여잡아야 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야 진정한 교회 개혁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